지난 이야기 2일에 걸쳐 포켓몬 과자를 구하였지만 구하지 못한 웅아.
구할 수 있을까?
과연 오늘은 포켓몬 과자를 구할 수 있을 것인가?
지웅지웅 웅아입니다. 어제와 똑같은 마스크와 어제와 똑같은 안경, 어제와 똑같은 옷에 어제와 똑같은 머리띠를 하고 또 출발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계속 늦게 잔 상태로 완전히 밤을 샌 상태라 좀 죽겠습니다. 만약에 오늘도 못 구한다 그러면 제가 지인 찬스 쓰겠습니다. 거기에 완전 만물상인이야. 역시 오늘도 사람이 많고, 오늘은 과연 몇 개에서 끊길까? 앞에서 끊길 것 같은데 딱 느낌이. 물어봐야겠다.
오늘 입고 물량은 여기서 끝났어요. 내일도 입고 되는데
지금 포켓몬 과자 때문인데 <clears throat> 그거는
과자도 들어왔긴 한데 그거에 대해서는 따로 번호표를 제가 배부하는 게 아니라서.
아, 그럼 들어가면 사면 되는 건가요?
일단은 번호표 있는 사람들한테만 판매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것도 수량이 너무 적어가지고. 네, 과자도. 과자는 인당 3개라고 하는데 그건 이따 다른 담당자가 하기 때문에 일단은 근데 기다리셔도 못 살 수도 있어요.
기다리면 되는 건가요? 아니면
못 살 수도 있어요. 못 살 수도 있어요.
기다리셔도 못 살 수도 있어요.
그럼 살 수 있다는 말이네.
기다리셔도 못 살 수도 있어요. 앞에서 구매하시면.
일단 한번 들어가서 상황을 봐야겠습니다. 빵을 사는 게 아니라서.
그렇다. 생각보다 재고가 남은 것을 예상한 직원은 포켓몬 과자를 사는 사람 한해서 토이저러스 앞에서 판매를 한다고 하였다.
기다린 보람이네.
마스크 때문에 표정은 보여줄 수 없지만 진짜 기분이 좋았지요.
호호. 드디어 삽니다. 3일 만에 산다. 와, 너무 빡셌다. 골고루 하나 사겠습니다, 제가. 그래, 뒤에 있는 사람 또 사야지. 욕심 부리지 말자.
계산이요? 잠깐만, 이거만 하고요.
먹지도 못하는 거 욕심 부리지 맙시다.
두 개씩만 드려요?
네, 두 개씩만 사겠습니다. 물량이 많나요, 오늘?
아니요, 여기 다예요.
이 오전에 다 나가죠, 웬만하면.
예, 이제 청소 끝나요.
계산 좀
아, 그래요?
예, 잠깐만요. 13,200원이요.
예, 여기 있습니다.
포인트 하셔야 2,200원씩. 그러면은 한 명당 3개까지.
옆에 지금 포켓몬 카드를 뽑는 기계가 있어가지고 지금 수중에 현금이 딱 1,000원밖에 없습니다. 한번 해보자. 여러분, 뭐가 뭔지 모르니까 제일 기깔난 거를 터치해 보겠습니다.
얘로 해야겠다.